어제 보니까 제가 이제 어, 팩트부터 좀 에, 정리 에, 좀 해보겠습니다. 팩트부터 좀 정리를 해볼 텐데, 서울의 소리, 그 이명수라고 그때 그 김건희 여사 그 대선 그 선거운동 과정에서 뭐 수차례 수십 번 뭐 통화하고 일곱 시간 녹취 그 터뜨렸는데, 이 김대남이라고 이 사람은 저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실의 행정관으로 있던 사람이에요. 행정관으로 있던 사람인데, 그 이명수 서울의 소리, 이명수와 이 김대남 전 행정관이 고향 동양이래요. 동양.
음, 그래요.
이 김대남 예, 이분이 이제 강릉이에요.
음,
그리고 강, 권성동 의원하고 또 잘 알더라고요.
음, 음, 음,
지방끼리도 알고. 음. 뭐 강릉이라는 곳이 이제 그 토백이들은 또 뻔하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이 김대남 씨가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때 강남구청장 예비후보였는데 공천을 못 받았고요.
음.
그래서 윤석열 캠프 때 그 이마빌딩 때 같이 일을 했어요. 저도 알아요.
네, 예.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시민사회 수석실의 행정관으로 들어간 거고, 그 작년 말에 그 나와서 용인갑, 용인갑, 그 이제 이원모 에, 대통령실 법률비서관 했나요?
음, 음, 음,
아니, 저 뭐 인사비서관 했던 이원모가 이제 저기를 받은 거죠.
음,
공천을. 그리고 떨어졌죠. 이상식이라고 하는 민주당 후보에게 떨어지고 다시 지금 대통령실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원모.
음,
근데 이원모랑 그 용인갑에서 그 공천 경쟁을 해갖고 떨어졌어요, 그때.
음.
예, 이원모가 공천 받고 이 김대남 씨는 컷오프가 된 거죠. 그러니까 아마 이제 본인이 그 컷오프 된 거에 대해서 왜 인간인데 억하심정이 들겠죠. 어? 아, 이거 뭐 내 건데 자기 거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이원모가 원래 강남 을에 공천 저 신청하려고 하다가, 아이고 대통령 측근이라는 사람들이 그렇게 노른자에만 어, 양지만 찾으면 되느냐 이런 비판 여론이 있으니까 용인으로 방향을 튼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공천을 받고 이 김대남은 못 받았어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김대남이 이 서울의 소리 이명수와 여러 차례 통화를 하는데, 이, 이명수가 이렇게 묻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공천 개입 많이 하고, 하고 있긴 이, 있는 거죠? 그랬더니 하고 있지. 그 루트가 이철규야. 이렇게 김대남이 또 답을 하고요. 그중 그 한 사례가 우리 내가 경험했던 용인갑이다. 이런 거죠. 예, 그러면서 이원모가 잘못되면 공천을 못 받게 되면 예, 이철규는 끝이다. 이철규가 여사의 공천 심부름을 했다라는 겁니다.
음흠.
김 여사의 공천 심부름을 했는데 이원모가 만약에 거기서 공천을 못 받으면 이철규는 끝장나는 거기 때문에, 왜? 이원모는 영부인이 각별히 생각하는 특별관리 대상이다. 아, 뭐 이랬다는 겁니다.
예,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저기 어제 공개가 된 거예요. 어제 공개가 된 건데 정작 뭐 여사의 뭐 육성이라든가 여사가 누구에게 보낸 뭐 텔레그램 메시지라든가 뭐 이런 거는 어제 나온 게 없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죠.
예.
그 저는 어저께 이게 미리 막 돌았잖아요.
네.
미리 막 그 찌라시라고 하는 것들이 돌면서 뭐 폭로를 하겠다라고 해서 아홉 시부터 들었어요.
어, 들었어요, 실제요.
실제로 생방송으로 쭉 들었어요.
예.
한 시간 정도 하던데 그걸 다 들었는데 제가 좀 처음에 놀란 거는 그 이명수 기자라는 분이 지난번에도 그 김건희 여사하고의 녹취 오랫동안 했던 것을 차곡차곡 녹취를 해서 터뜨렸던 분이잖아요.
어, 예. 예. 그렇죠.
근데 이번에도 오랫동안 이제 이 김대남이라는 분하고 동향이라고 해서 그 한 거의 작년 구월부터 올 팔월까지 거의 일 년 가까운 것들을 차곡차곡 녹취를 했는데 그 얘기를 들어보면 아, 형 뭐 하면서 굉장히 친밀한 척을 해요.
네. 음.
그러면서 일 년 동안 녹취를 해서 그것을 지금 이 시점에서 이렇게 터뜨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약간, 약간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왜냐면 저도 평생 기자를 했지만 어떤 기자도 그렇게 안 하거든요.
음. 네. 아.
어떤 기자도 이거는 무슨 정보원이나 공작원이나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일이지 어떤 기자가 자기 선배를 일 년 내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통화를 하면서 아, 형 이렇게 맞장구를 쳐주는 척하면서 계속 뭘 끄집어내서 그래서 결국은 이거를 어떤 특정 시점에 이거를 그 폭로를 하겠어요.
그렇죠. 어. 예. 어.
근데 김건희 여사 때도 그랬는데 이번에 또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일단은 그 이명수 그 어, 특정, 특정 뭐 이름을 얘기해서 그렇지만 어떤 그 기자가 대단히 특이하다.
어. 네.
이거 기자가 하는 일하고는 좀 많이 다른 방식의 행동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첫 번째 놀라운 것이고, 두 번째는 아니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서 그렇게 시끄럽고 세상에 발칵 뒤집혔는데 이 김대남이라는 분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이라는 걸 알면서도 계속 통화를 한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렇죠. 이명수가 그 선거 때 본인도 대선 캠프 출신인데 그때 여사를 그 뭐 어떻게 보면 그렇게 좀 궁지에 몰아놓은 사람하고 이렇게 저 여러 번에 걸쳐서 통화했다는 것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돼요.
어. 어. 음, 음. 그것도 정말 전 이해가 가지 않아요.
네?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주장하는 것들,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김건희 여사가 공천에 개입을 했고 그 대행을 이철규 공관위원이 했었던 거고, 이철규 뭐, 어, 의원이 뭐 실세다, 친윤의 실세다, 장제원에서 뭐 권성동, 장제원을 거쳐서 뭐 실세가 된 분이다라는 소문이 막 있었으니까 그분이 김건희 여사의 그 쉽게 얘기하면 지시를 받고 어, 거기에 대해서 그 공천과 관련된 역할을 했다.
네. 음. 네.
이렇게 주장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근데 거기에 뭐 구체적인 김건희 여사의 목소리는 없어요.
예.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냥, 그냥 주장이에요.
음.
김대남이라는 분이 이원모 저 비서관이 내려와서 내 자리를 차지했는데 그게 다 김건희 여사가 지시를 한 거다.
음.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개연성은 있을 수 있죠.
네.
왜냐하면 이원모 비서관에 대해서 그 결혼을 할 때 무슨 뭐 두 사람을 소개시켜 줬다느니, 그다음에 해외에 나갈 때 이원모 비서관의 부인이 같이 동행을 했다느니, 뭐 이런 보도가 나왔었으니까 아, 김 여사하고 이분하고 굉장히 가까운 소리 사이구나라는 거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뭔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지 않겠어?
음.
라는 그런 추론을 할 수 있지만 적어도 어저께 나온 그 보도만으로는 그게 사실인지의 여부를 확인할 수는 없더라고요.
음. 음, 확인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어제 거는 뭐 그야말로 그래서 요란했는데 뭐 실체가 별로 없나.
음.
아, 그러니까 보통 이제 공천 탈락한 사람들은 자기가 탈락한 이유에 대해서 뭔가 그럴듯한 스토리를 꾸며갖고 아, 자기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뭔가 좀 부적절한 뭐 또 부당한 뭔가의 개입이 있어가지고 내가 될 사람인데 엉뚱하게 딴 놈이 됐다.
<laughs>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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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의 어떤 뭐라 할까 그런 얘기를 좀 꾸며서 많이 해요.
아, 변명을 많이 해요. 아, 그거 누구든지 해요. 왜냐하면 나를 지지했던 사람들한테 내가 왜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누구든지 해요. 누구든지. 응, 응.
근데 야, 내가 경쟁력이 없어서 혹은 내가 좀 무능해서 어, 이렇게 얘기하기는 창피하잖아요.
그렇죠. 응. 예, 쪽팔리니까.
그러니까 대개 그런 경우에 <laughs> 그런 것들을 어, 그 막기 위한 수단이, 야, 제가 낙하산으로 내려왔어.
<laughs> 응.
제가 누구한테 잘 보여서 내려왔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김대남 씨 같은 경우는 본인도 이제 이게 보도가 되니까 아, 내가 헛소리한 거다. 그리고 이것을 보도한 그 당사자들과 또 이걸 인용 보도한 언론사 다 내가 고소하겠다.
음. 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그 메이저 언론사들에는 이게 보도가 되고 있지 않는 거죠.
네.
확인이 안 되니까 그런 거긴 한데 어쨌든 이런 게 자꾸 나오니까 저희는 너무 힘들어요.
음.
<laughs> 너무 힘들어.
그렇죠. 이런 게, 예? 이게 벌써 보니까 지금 저 뉴스토마토 거기도 뭐 이제 좀 조그만한 인터넷 매체라서 그러니까 그것도 뭔가 뭐 시끄럽기만 하고 실체는 없잖아요, 아직까지.
그렇죠. 뉴, 뉴스.
그리고 이제 이게 이 탄이에요.
음. 음.
근데 일 탄, 이 탄이 뭐 그렇게 뭐 좀 빳빳한 그 뭐 근거랑 근거랄까? 팩트가 없잖아요. 아, 이게 여사가 공천 개입했다라고 딱 누가 봐도 아, 이거 말 되네 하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렇죠. 음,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아, 근데 이제 이런 것들 계속 이렇게 좀 거론된다는 것 자체가, 예, 그렇죠.
그건 나오기 쉽지 않아요. 어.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뭐 가랑비의 옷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후보일 때부터 그리고 대통령이 되시고 난 다음부터 그 이후에 계속 여사 관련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여권에서는 굉장히 힘든 게 사실이죠.
예,
어, 그리고 이게 갈수록 이게 좀 더 강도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어, 지금 그 대통령이었을 되셨을 때, 그다음에 영부인이었을 때 무슨 뭐 그 누구하고 통화한 내용들을 갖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실질적으로 또 뭐 그런 얘기를 들었다.
음.
내가 이렇게 틀어주는 걸 들었다라는 사람들도 꽤 있더라고요.
음.
여사가 이 사람하고 어떤 사람하고 통화하는 내용을 이렇게 틀어주는 걸 들었다라는 사람들도 꽤 있어서 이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얼마나 이게 그 번져나갈지 퍼져나갈지, 그리고 지금 뭐 그 뉴스토마토도 그렇고 서울의 소리도 그렇고 그분들이 뭐 어떻게 해서든지 함정을 파서라도 어, 대통령 부부를 그만 가만두지 않겠다라는 어떤 그런 목적 의식이 뚜렷한 분들이라는 건 우리 다 알고 있어요.
어. 음.
그죠?
그렇죠. 다 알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파놓은 함정에 에, 얼마나 빠져 들어갔었던 건지는 사실 저는 모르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좀 불안한 것도 사실이에요.
음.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도 뭐 별거 아닌 걸로 이제 끝났는데 또 여기서 이제 그치는 게 아니고 뭔가 또 삼 탄, 사 탄 뭐 해갖고 어, 나오지 않을까.
음, 음,
지금 뭐 그 저쪽 좌파 진영에서는 서로 경쟁적으로, 그리고 이게 지금 에, 메이저 언론사도 지금 뭐 눈을 뭐 부릅뜨고 어 이거 그 메이저 언론 중에 약간 좀 저 저 친야 미디어들은 또 엄청 파고 있는 모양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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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제가 음, 저는 이제 김건희 여사가 사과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계속 그 공개적으로 이렇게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마 대통령실에서는 저에 대해서 조금 아, 뭐 좀 불편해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체코에 갔다 왔을 때 체코에서 왜 일부 언론이 뭐 김건희 사기꾼 뭐 이런 기사가 나왔다고 보도가 됐었잖아요.
네. 네, 체코 현지 언론에.
예, 체코 현지 언론에. 근데 제가 취재를 좀 해보니까 그 체코에 있는 나머지 주요 언론들은 그 대통령과 그, 그 체코 대통령이 서로 악수하는 사진을 다 일면에 싣고 그다음에 굉장히 이 우리한테 우호적인 부-, 보도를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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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네.
그러니까 잘한 건 잘한 거고 못한 건 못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대통령이 가서 체코에 가서 이 순방 외교를 하면서 그 성과를 끄집어내기 위해서 문재인 정권이 만들어 그 완전히 망가뜨려 놓은 원전 생태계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노력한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건 칭찬받아야 되는 게 맞고요.
음. 그렇죠.
그리고 현지 언론에서도 그걸 좋게 보도한 부분들이 훨씬 많은데 그중에 어떤 그 타블로이드 같은 한쪽에서 김건, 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그렇게 보도를 했는데 그것만이 지금 국내에는 다 보도되고 있잖아요.
음. 타블로이드 신문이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근데 저는 그거 보면서 아니 도대체 그 용산에 있는 그 홍보 기능은 뭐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 많은 지금 이 타블로이드 신문이라는 게 원래 타블로이드의 성격이 뭐예요?
어. 예.
그, 그, 뭐 좀 이상한 것들, 그, 저, 뭐, 좀 야한 것들 막 이렇게 막 그 뽑아가지고 일부러 선정적으로 쓰는 거 아닙니까?
예. 음.
타블로이드 매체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니 예를 들면 대통령을 제대로 홍보하려면 어, 그 현지 매체들이 어떻게 보도했는지도 사진을 찍어서 그 해석까지 해서 그렇게 기자들한테 전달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어. 그렇죠.
이게 제대로 된 그게 홍보인 거지.
맞아요.
아니 저기 뭐야 체코의 그 뭐야 외교적 성과를 갖다 홍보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모이는 건데 독대를 하자고 해서 이게 다 사라졌다라고 주장하는 거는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정상적인 홍보 어 개념과는 너무 떨어지죠. 그래서 그거는 전 진짜 제가 당부하고 싶은 건 용산에서 홍보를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아.
대통령 홍보도 잘한 건 잘한 거니까 잘한, 잘한 거에 대해서 체코 언론들이 메이저 언론들이 어떻게 보도를 했는지 그런 것도 사진도 찍고 번역도 하고 그래서 기자들한테 돌리면 그러면 이른바 이게 아주 좌파 언론들, 좌파 매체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대통령을 그, 그 흠집 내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희석될 수 있는데 그런 건 제대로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런 것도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습니다. 예. 참, 그, 이런 얘기를 우리, 예, 이제 우리 김종혁 최고가 언론인 생활 삼십 몇 년 정도 하셨죠?
삼십사 년 <laughs> 너무 길게 했어요.
네, 삼십사 년, 아, 삼십사 년 그 언론 현장 중앙일보 편집국장 출신의 우리 김종혁 그 최고가 이런 얘기 하는 거 좀 대통령실에서 좀 귀담아 듣고, 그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그죠?
어려운 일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거는 머리 쓰기 나름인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거 지금 쓴소리 좀 하자면 그 홍보, 홍보팀에 있는 분들이 정말로 대통령을 홍보하는 게 뭔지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아, 어려운 일이 아닌데, 예. 네. 음,
어, 대통령과 여사 한 개인 개인에만 초점을 맞춰서 그 멋있는 사진 찍어서 올리는 게 홍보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게 대통령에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보다는 전체적인 상황에서 진짜로 대통령에게 도움이 되는 보도가 어떤 것을 내, 나오게 할 수 있는지를 그런 고민을 하면서 그렇게 그, 그 홍보 계획도 짜고 기획도 하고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참 상당히 부족한 것 같아요.
음, 네.